20XP를 갖고 왔습니다. 상당히 괜찮습니다. 마음에 들어. 오, 진짜 좋은데? 와, 와, 진짜 좋다. 생각보다 <laughs> 진짜 너무 좋은데요? 와, 진짜 좋다. 저 오늘은 픽업 트럭에서 차박을 준비를 이렇게 해봤습니다. 지금 이렇게 모기향 펴가지고 일단 여기 위에 향이 좀 가득 차게 만들고 있어요. 벌레가 살짝 있는 것 같아서. 그리고 요 위에는 20XP를, 여기 원래 픽업트럭 천장이 뚫려 있는데 20XP를 쭉 감싸서 이 밑에 보시면 옆에를 이렇게 낮게 쳤고요. 그리고 픽업트럭 2대 여기 높이에 맞게 폴대를 두 개 세웠어요. 그래서 이렇게 시야가 앞으로 뻥 뚫려 있는 상태고, 저는 여기 트럭 뒤에서 오늘 캠핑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오늘 좀 비랑 바람 예보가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낮게 이렇게 쳤어요. 비바람 들이치지 말라고 이렇게 구멍 뚫린 부분보다 좀 아래로 이렇게. 오늘 제일 신경 써서 친 부분은 픽업트럭 이쪽 여기랑 여기 사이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, 제가 처음에는 여기다가 타프를 여기다 묶었어요. 그랬더니 여기 공간이 생기더라고요. 비 오면은 일로 빗물 다 들어오잖아요. 그래서 요 앞까지 여기다가 묶었어요. 이 대랑 저쪽 대랑 연결을 해서 충분히 한 이쪽에서 한 20cm 정도 안으로 더 덮었고, 그리고 여기 지금 이렇게 아늑하게 이렇게 있습니다. <laughs> 재밌네요. 뭔가 미션이 주어진 것 같았어요. 이제 픽업트럭으로 차박을 해봐야겠다 생각을 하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아, 어떻게 하지? 이렇게 한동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근데 지금 다람쥐가 잣을 겁나 먹고 있어요. 잠시만요. <laughs> 바로 앞에서 잣을 먹어서 너무 신기해.
잘 먹겠습니다. 아.
오. 픽업 트럭에 이 대형 타프를 치니까 일단 공간이 엄청 여유롭고요. 그리고 천장도 높고, 그리고 차박할 때 차 트렁크 안에서 화기 사용할 때 조금 부담스럽긴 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환기가 <laughs> 완전 그냥 잘 되니까 화기 사용하는 것도 안 부담스럽고 픽업 트럭 진짜 좋네요. <laughs> 오늘 잘 때도 여기서 잘 건데 이제 사방이 다 뚫려 있으니까 벌레 때문에 그 미니멀럭스 잭쉘터 안에 치는 이너 텐트가 있어요. 혹시 그게 맞을까 해서 가지고 왔거든요. 조금만 이렇게 좀 쉬다가 살짝 어두워지면 이너 텐트를 달아볼게요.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한번 해볼게요.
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. 조명을 좀 먼저 켤게요. 다 했어요. <laughs> 지금 일단 비 고이는 데는 이제 없어요. 그리고 잠잘 때만 여기 안에 들어가서 자면 될 것 같아요. 이걸 하나 피우면은 벌레가 조금 있는데 진짜 좋아요. 비도 많이 오고. 안으로 들어갈까요? 여기 자꾸 벌레가 꼬여가지고 극혐이에요, <laughs> 지금. 이것만 태우고 안으로 들어가려고요. 타프 가운데에 비가 고여가지고 여기다가 폴대 하나 빼가지고 세웠어요. 그랬더니 비 안 고이고 꽤 견고하고 지금 모기장 안으로 들어왔고요. 이제 좀 가서 세수 좀 하고 와가지고 바로 자야 될 것 같아요. 비 엄청 많이 와요. 오늘 메뉴는 오징어 뭇국이에요.
지금 빗소리가 너무 좋아요. 픽업트럭 <laughs> 차박 생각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좋네요, 픽업트럭. 그리고 운전하는 재미도 있어요. 크고 높아가지고 재밌어요. 아, 진짜 좋다. 좀만 더 놀다가 집에 갈게요.
저 여기 제일 아래에 그냥 돗자리 이거 깔았고요. 그리고 그 위에는 몬테인 발포 매트, 그 위에 침낭 덮고 어제 잔 거고요. 저기부터 쫙 20XP를 덮었어요. 그래가지고 은근히 아니라 엄청 아늑했어요. 그리고 모기장 치고 자니까 벌레도 없었고 요리하기도 좋고 진짜 재밌었어요. 무슨 차든 무슨 텐트든 약간 도장 깨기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광고 같은 게 들어오면 아, 이걸로 내가 있는 장비, 차 이런 걸 어떻게 섞어가지고 재밌게 캠핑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것도 정말 재밌어요. 진짜 이번에 스스로 <laughs> 칭찬을 했어요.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. 픽업 트럭 유저분들이시거나 아니면 픽업 트럭을 구매할 예정이신 분들, 요거 이렇게 큰 타프를 위로 덮어서 우중 차박 한번 해보세요. 진짜 예술입니다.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비도 하루 종일 계속 왔고 위험하지도 않고 바람도 안 불고 딱 이렇게만 계속 내렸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더 재밌었고 이제 쓰레기 정리하고 발포 매트 정리하고 우비 입고 마지막으로 타프 정리하겠습니다.
이제 팩을 먼저 쫙 꽂고 그 다음에 폴대 빼고 그 다음 확 할게요.
안내를 시작합니다.
아, 이걸로 오프로드 한번 가보고 싶어요. 너무 재밌어요, 운전이. <laughs> 아, 비 잘 온다. 오, 재밌어요.